안녕하세요. 가발하면 역시 가볍고 시원한 망 없는 가발, 가발이야기 원장 기능장 김태원입니다. 요즘 날씨가 아침에 굉장히 춥죠? 항시 건강 잘 챙기시고 조심하십시오. 감기 특히 요즘 독감 유행이라고 합니다. 조심하시고요. 그리고 또 시작하면서 우선 시작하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좀 꼭 부탁드리겠습니다. 그리고 앞으로도 궁금하신 점 있으면 항시 제가 여기 전화번호를 올려놓으니까 전화를 주시면 고맙겠습니다. 문자로 하면 제가 일일이 좀 답을 안 하게 되더라고요. 아무래도 늦다 보니까 그런 좀 양해를 해주시고요. 문자로 해주시면 좋겠습니다. 오늘은 제가 가발을 한 네 가지 정도를 가지고서 좀 교체해 가면서 어느 날 어떤 게 쓰면 좋겠는가 그런 것도 한번 생각해 보시고요. 고객님들이 나는 어떤 스타일이 잘 맞겠는가 한번 찾아서 나중에 한번 해보시기 바랍니다. 이 가발은 제가 가장 기본적으로 많이 쓰고 있는 가발입니다. 이것도 역시 제 가발은 아니에요. 제 가발은 거의 <laughs> 있어 본 적이 없습니다. 항상 손님들한테, 급한 손님들한테 머리를 뺏깁니다. <laughs> 뺏겨서 저는 이게 다른 가발 가지고 이렇게 또 쓰고 있고 그렇습니다만은 항시 가발은 제 것이 역시 있어야 좋겠죠. 자, 이것도 한번 보십시오. 여기 보시면은, 자, 여기 한번 자세히 한번 보세요. 이렇게. 자, 여기 보시면 완전히 내 살처럼 보이죠? 망이 없죠? 망이 없을 수 있겠습니까만은 망 없는 가발이라고 하는 게 망이 없는 것처럼 그렇게 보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. 저처럼 아예 머리가 없으면은 훨씬 더 자연스럽습니다. 그리고 또 머리가 있는 분들은 또 머리가 있는 분들대로 또 나름대로 또 하는 방법이 있으니까요. 그건 나중에 이제 혹시라도 하시게 되면은 제가 알려드리겠습니다. 자, 그럼 여기서 교체를 해서 한번 써보겠습니다. 음, 이 가발은 좀 이렇게 우리 젊었을 때 왜 브릿지 넣고 그랬었죠. 뭐 하얗게도 하고 노랗게도 하고 뭐 파랗게도 하고 여러 가지 했습니다만은 이거는 그냥 흰머리로 돼 있는 거라서 제가 한번 써보겠습니다. 자, 어떻습니까? 예전에 우리 이런 거 많이 해서 썼었잖아요. 이렇게 여기만 딱 한다든지 앞에만 착 돌아가면서 하고. 저도 이거 이제 이 머리가 앞에가 좀 빠져 있어서 거기를 여기 증모를 해서 지금 쓰는 겁니다. 증모를 해서 이렇게 흰머리만 증모를 해서 한번 해봤는데 샘플 해놨는데 은근히 또 고객님들이 또 좋아하시더라고요. 이 스타일을. 옛날 머리 했던 그런 생각이 있어서 그러신 것 같아요. 이렇게 하셔도 되고요. 항시 그리고 위에는 머리가 이렇게 좀 살아 있어야 됩니다. 머리를 위에를 납작하게 탁 눌러버리는 것보다는 이렇게 좀 살아있고 자연스럽게 털어지, 털어졌듯이 끼는 게 좋습니다. 그럼 또 다른 거 한번 써볼까요? 어, 이번에는 아주 하얀 걸 한번 써보겠습니다.
음, 제가 밑에가 염색이 돼 있어서 그렇지 사실 저도 뭐 밑에는 거의 구십 퍼센트 정도 흰머리입니다. 구십 퍼센트, 백 퍼센트 흰머리인데 같이 다 쓰고 있어서 모르겠죠. 자, 어떻습니까? 이렇게 흰머리를 써도 또 흰머리도 또 흰머리 나름대로의 또 멋이 있습니다. 이건 제가 예전에 해놨던 거라서 흰머리가 좀 너무 하얗게 되어 있는데요. 지금은 이 흰머리 자체를 이렇게 백색으로 안 하고 약간 회색 톤 도는 그런 그레이색으로 했기 때문에 지금은 훨씬 더 흰머리가 더 자연스럽게 잘 됩니다. 자, 이렇게 딱 이렇게 쓰시면은 어떻습니까? 이렇게 쓰셔도 괜찮고, 그러니까 뭐 내가 옷을 그날은 또 신사복을 딱 입는다든지 할 때는 이렇게 회색으로 탁 해서 쓰는 것도 멋있지 않겠습니까? 자, 이렇게도 쓰시고, 자, 이제 또 마지막으로 이번에는 좀 젊은 스타일 가발을 한번 써보겠습니다. 요즘 젊은 스타일을 많이들 하시는데 한번 보세요. 제가 지금 이게 옆머리는 좀 약간 길게 되어 있습니다만은, 제가 이걸, 이걸 쓰면서 집사람한테 요즘 나의 완벽한 비서 거기 나오는 그 남자 주인공 같지 않냐고 내가 젊었을 때는 저리 썼는데 그랬다가 혼났습니다. <laughs> 자, 이렇게 해서 여기 너무 뜨면 안 되니까 이렇게 살짝 이렇게 잡아주고, 제가 지금 약간 머리가 길이 안 나 있네요. 이런 거는 뭐 또 나중에 만들면 되는 거니까. 자, 이런 식으로 써보면 또 어떻겠습니까? 이거 지금 이건 다 이제 까만 머리만 있습니다만은 여기에도 그레이톤 약간 흰머리 들어가 있어도 좋고 그렇습니다. 그런데 이제 아무래도 이렇게 쓰는 거는 젊은 사람들이 하기 좋습니다. 젊은 사람들이 했을 때 더 스타일이 잘 나오겠죠. 제가 하는 것보다는. 예. 그래도 이것도 또 이렇게 써보니까 또 괜찮네요. 이렇게, 이렇게 한번 해서 써, 써봐야 되겠네요. 저도. 음, 아무래도 가발을 쓸 때는 좀 젊어진다는 느낌으로 써야 되니까 일부러 뭐 나이 들 필요는 없잖아요. 그런데 이제 또 반면에 또 나이가 들어가면서 너무 하얗면은 또 안 좋다고 하면서도 또, 또 너무 까매도 또 나이가 드시면서 좀 적당히 흰머리가 좀 있고 하는 게 좋겠죠. 아무튼 이 가발을 하나만 가지고 쓰신다 생각하지 말고요. 최소한 한 두 개 정도 해서 교대로 쓰시고, 또 수선할 일이 있다든지 그랬을 때 쓰던 분이 또 벗어놓으면 못 견디거든요. 그러니까 항시 비상용으로 하나 정도는 해놔야 됩니다. 네. 진짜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날씨가 많이 춥습니다. 건강관리 잘 챙기시고요. 특히 감기 조심하십시오. 고맙습니다. 구독 꼭 부탁드립니다. 좋아요. 고맙습니다.